교회 여러분, 평안하셨는지요? 4월 4일 금요일입니다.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1절부터 9절 말씀까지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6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여러분, 어떤 사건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유월절 무교절, 이제 십자가에 죽기 바로 직전 마지막 유월절을 보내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 땅에서 실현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가지신 거룩한 그분의 경륜을 완성해야 할 그 시점이 왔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 앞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상황이 됐던 거예요. 놀랍게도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즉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연구하고 있었다. 오늘 본문 1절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왜 그들이 그런 일을 시행하지 못했어요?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라. 이것이 그들이 연구한 결과였다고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참담했겠습니까? 십자가를 앞에 두고 수많은 대적들이 주님을 공격하고 궤계를 꾸며서 주님을 잡아 죽이려는 악행을 계획하고 추진하고 있었다는 사실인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하루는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으로 가셔요. 거기서 식사를 함께 하고 계셨어요. 한 여자가 갑자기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녀의 품에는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이 안겨져 있었어요. 그녀는 한 옥합의 향유, 뭐 고대 특별히 예수님 당시대에 향유는 대단한 재산입니다. 우리나라의 이 화폐로는 수천만 원에 해당하는. 그래서 향유는 이제 죽은 사람의 시체나 바르고 정말 고관 대작들이 귀하게 사용하는 그런 향품이었다는 거예요. 한 옥합의 향유를 한 여인의 품에 안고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찾아와요. 그리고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 그래서 예수의 머리에 부어요. 이것을 바라보고 있던 주변의 사람들이 화를 냈다 그랬습니다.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그 향유를 허비하느냐. 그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면서 그 여인을 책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성비라는 단어를 우리가 많이 쓰죠. 효과적인 어떤 일들. 어쩌면 그들의 생각, 이거 옳은 생각일까요? 겉으로 볼 때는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고 야, 그 향후 300데나리온이 되는 노동자가 300일을 일해서 모아 만들 살 수 있는 그 한 옥합의 비싼 값비싼 향유를 왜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서 순식간에 낭비를 해버리느냐. 그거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나눠주면 그 얼마나 선용이 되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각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에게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함이라. 여러분, 예수님은 그녀를 굉장히 칭찬하세요. 그 행위를 우리 예수님께서 한없이 높이시면서 칭찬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왜 그런가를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은 세 가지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역은 단회적 사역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딱 한 번 성육신 하시고, 한 번 십자가에 죽고, 한 번 부활하시고, 한 번 승천하시고, 한 번 보좌 우편에 좌정하시고, 한 번 성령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그의 교회를 쉬고 그의 나라를 아름답게 완성할 거예요. 우리 모두를 위한 그의 나라를 완성하실 예수님의 타이트한 그의 생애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사람을 구제하고 이렇게 선행을 베푸는 것은 항상 가능한 일이지 않느냐. 그날 그녀가 내게 행한 일은 한 번밖에 없는 소중한 일을 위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자신을 아름답게 헌신하고 희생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한 거예요. 정말 적절한 기회에 적절한 방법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봉사하고 있다고 그녀를 칭찬했다는 거예요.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라고 말씀하셔요. 또 한 가지는 이겁니다, 여러분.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들을 수 있는, 맞이할 수 있는 인류 최고의 사건이 뭡니까? 아버지 품속에 독생하신 하나님, 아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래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는, 인류를 죄에서 일으키시는 이 어마어마한 사역, 어떤 사역과 감히 비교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녀의 행위가 얼마나 높은 가치를 위한 아름다운 실현인가를 말씀했어요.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한 거룩한 행위다. 위대한 행위다. 그 가치가 측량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을 위한 수고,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한 헌신. 여러분, 세상의 억만 희생, 억만 가치보다 더 크고 위대한 가치가 주님을 위한 수고, 복음을 위한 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헌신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이 거룩한 행위를 칭찬하시면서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녀의 그 거룩한 행위가 큰 모범이 된다는, 모든 믿는 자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할 것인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행위가 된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짧은 인생, 연약하고 작은 인생이지만 우리가 우리의 그 짧은 인생, 작은 존재를 가장 위대한 가치를 위해 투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주님이 이 아름다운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전토를 벌인 자 이 땅에서 100배나 받으리라. 내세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 무슨 말씀하시는 거지요? 예수를 위한 수고, 복음을 위한 헌신은 절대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영원히 시들지 않은 영광스러운 가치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억만 일을 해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지 못한다면 그 가치가 다 소멸되고 없어질 거예요. 다 잊혀진 바 되고 기억된 바 소멸돼 버리고 사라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생명의 복음을 위한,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한, 주께서 피 흘려 사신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한 우리의 눈물과 수고와 땀 흘림은 영원히 기억되는, 영원히 주님이 아시고 복으로 갚으시는 절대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렇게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받으소서. 부활 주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 잘 준비하게 하옵소서. 참으로 참으로 이 한 불쌍한 여인, 예수님께 한 옥합의 향유를 품에 안고 와서 예수의 머리에 부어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는 그 거대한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사역에 큰 보탬이 되어 주님은 그녀를 크게 축복했고 내게 좋은 일을 했다라고 말씀했으며, 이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이 여인의 행한 일도 함께 증거되어야 한다라고 하면서 기념해 주시는 아름다운 말씀을 보았나이다. 우리의 주를 위한 작은 수고, 복음을 위한 작은 헌신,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우리의 눈물과 땀 흘림, 우리 하나님 어느 것 하나도 잊지 아니하시고 크게 기억하시며 복 주시고 영원히 복의 샘처럼 역사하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어찌 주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할 것인가 고민할 수 있는, 그래서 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